노래하는 성경. 한곡의 노래로 한 권의 성경을 배운다. 노래하는 성경은 성경의 중요한 구절들을 뽑아서 쉬운 찬송가의 가사로 붙여 노래로 만든 동영상입니다.
오늘은 학개서의 요절로 만든 노래입니다. 학개서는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바벨론에서 조상의 땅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으나 토착 세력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이 중단된 지 오래되어 건축에 대한 의지가 거의 사라져버린 때에 학개 선지자가 성전 건축을 재개하라고 촉구하고 백성들이 순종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노래로 듣겠습니다.
너희는 산에서 나무를 가져다 성전 건축하라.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과 영광을 얻으리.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백성이 하나님 음성과 학개의 말씀을 듣고서 마음의 감동을 받으니 성전 공사를 시작했네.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조금 후 하늘 땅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키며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영광을 충만케 하리라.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오늘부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리. 그날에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노래 가사로 사용된 요절을 통해 학개서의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개서는 다섯 번의 날짜와 함께 짧은 메시지가 나옵니다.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일일 성전 건축을 명령했고 유월 이십사일에야 성전 공사를 시작합니다. 칠월 이십일일 성전 규모에 대해 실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성전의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중요한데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할 것이라 격려함으로써 위기를 넘기고 구월 이십사일 성전 공사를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정결을 요구하시고 앞으로 하나님이 주실 복에 대해 말씀하시며 같은 날 다시 나타나셔서 스룹바벨을 인장반지로 삼겠다고 말씀하심으로 학개서는 끝이 납니다. 이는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일일부터 이 년 구월 이십사일까지 약 사 개월 동안의 일입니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 고레스 칙령으로 포로에서 유대 땅으로 돌아온 자들은 예루살렘 성전의 재건을 꿈꾸는 대단한 열정의 신앙인들이었지만 현실은 만만하지 않아 이십 년간 성전 건축이 중단되어 있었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유월 일일 백성이 모여 월삭 예배를 드리는 날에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의 설교를 통하여 왜 이스라엘이 가뭄과 기근으로 고난 가운데 있으며 원하는 삶과 반대되는 삶을 살고 있는지 행위를 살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성전 건축을 미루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구하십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학개 일 장 팔 절.
과거 이스라엘이 성전을 방치하고 재건을 방관한 결과는 가뭄과 기근으로 인한 심판이었습니다. 이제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성전을 재건축하는 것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반응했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학개 일 장 십이 절.
이에 대해 하나님이 선지자 학개를 통해 격려해 주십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학개 일 장 십삼 절.
그리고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학개 일 장 십사 절.
그들이 성전 공사를 시작한 것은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이십사일 여호와의 말씀이 처음 임했던 다리오 왕 이 년 유월 일일 후 이십삼 일 만입니다. 성전 재건을 시작했지만 한 달이 채 안 된 다리오 왕 이 년 칠월 이십일일 여호와께서 선지자 학개에게 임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은 십오일부터 시작되는 초막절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 성전을 경험했던 노인들이 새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실망하여 대성통곡을 하며 성전 건축하는 자들의 힘을 빼고 있음을 아시고 질문하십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좀 더 정확한 의미는 너희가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들의 생각과 평가를 묻는 것입니다. 그들의 평가는 보잘것없다는 것임을 알고 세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질문이라기보다는 왜 그렇게 보냐고 꾸짖는 것입니다. 사실은 두 성전의 크기는 같습니다. 지금 성전이 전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두 성전의 규모를 비교하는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물론 성전을 장식할 자재를 본다면 솔로몬 때만큼 충분한 금도 없고 백향목도 이십 년 방치되었고 돌도 불탄 그을음이 있는 것을 재사용하는 거니까 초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실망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전을 받으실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로 시작하여 일할지어다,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말하며 격려하고 임무를 부여하고 확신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유효하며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머물고 있다면서 하나님은 성전의 완성을 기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학개 이 장 육 절.
하나님은 성전이 완공되면 이전보다 더 큰 영광이 임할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학개 이 장 구 절.
성전 건축 전에는 하나님이 축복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 더미를 기대하고 갔지만 십 고루밖에 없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갔지만 이십 고루뿐으로 항상 기대보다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성전 건축을 통하여 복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학개 이 장 십구 절.
그러나 오늘 구월 이십사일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서 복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성전 건축이 시작된 지 겨우 삼 개월 지났고 성전이 완공되는 다리오 육 년 십이월까지는 무려 사 년 삼 개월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복을 당겨주시는 모양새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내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계시게 하는 나와 나의 지체들이 연결된 공동체 성전이 세워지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세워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인감 도장같이 귀히 여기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학개 이 장 이십삼 절.
하나님은 이전에 빼어버렸던 인장 반지를 다시 끼워주시는 것입니다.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을 건축할 것이며 스룹바벨을 통해 세상을 통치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에스라서에 의하면 성전은 사 년 후인 다리오 왕 육 년 십이월 삼일에 완공됩니다.
너희는 산에서 나무를 가져다 성전 건축하라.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과 영광을 얻으리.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백성이 하나님 음성과 학개의 말씀을 듣고서 마음의 감동을 받으니 성전 공사를 시작했네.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조금 하늘 땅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키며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영광을 충만케 하리라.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오늘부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니 그날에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 나중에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